여기서 기역은 Q겠고 니은은 N이고 디귿은 D겠습니다. 이거 리을은 R 또는 L이겠습니다. 나머지 그런 식으로 딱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는 EXI겠고 이어는 EXI, 어는 EXI, O는 Y겠고 그런 식으로 다 똑같이 해놨습니다. Z, Z, 쌍지읒은 JJ 또는 ZZ 또는 GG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. 의사는 이렇게 적었고 여사는 이렇게 적었고 에게는 이렇게, 예술은 이렇게 적었습니다. 대한민국은 이렇게 적었습니다. 광주광역시 컴퓨터 제 이름을 적었습니다. 강순원 적었었고 대한민국은 복지국가에다가 적었습니다.